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중국어 노래 아주 유명한 영웅본색 주제가 당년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년, 그 당시란 뜻이고요. 그 해란 뜻입니다. 정은 우정이란 뜻, 그 해의 우정, 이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영웅본색 주제가 우리 TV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에서 배경음악으로 상당히 자주 나오는 음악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유명한 영화배우 장국영의 목소리로 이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년정 전곡 듣기 먼저 한번 가보죠.
轻轻笑声在为我送温暖，伴着我绵绵密密思念。情挥不尽，英雄身世飘无凭，归去依旧默默独行。深深问情情欢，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看风。你飘零路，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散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忆往昔，几分心情暗低吟。当年情，在风中追忆无影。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力。梦回首，几回风尘我独影。当年情，化作泪眼烟雨。
深深情怀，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坎坷。路飘零雾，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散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忆往昔，几分心情暗低吟。当年情，在风中追忆无影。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影。梦回首，几回浮沉我独饮。当年情，化作泪眼烟雨。
네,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자, 그러면 이 노래 본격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당년정 땅년칭, 장국영 씨가 불렀습니다. 짱구얼롱. 자, 첫 번째 줄 1번 가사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轻轻笑声. 자, 轻轻이란 말은요, 가볍다란 뜻이고요. 笑声은 웃음소리입니다. 자, 이어지는 그 표현들. 在为我. 자, 为我란 표현은요, 나를 위하여란 뜻이에요. 자, 나를 위하여. 送温暖. 자, 送은 보내주다, 温暖은 따뜻함이 되겠습니다. 伴着我. 자, 伴着我, 伴着라는 말은요, 나를 따라서 우리 반주하다 이런 말 쓰죠. 반주하다. 자, 노래 부를 때 맞춰주는 걸 말하죠. 장단을 맞춰주다 이런 뜻이에요. 伴着我. 자, 나를 따라서 绵绵密密. 자, 우리는 면면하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봤을까요? 면면하다, 어떤 일이 끊임없이 진행된다 이런 뜻입니다. 绵绵密密 그러면 끊임없이 꼼꼼하게 이런 뜻입니다. 자, 나를 따라서 끊임없이 꼼꼼하게 思念, 思念은 생각에 잠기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이 표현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轻轻笑，轻轻笑时，在为我送温暖，伴着我绵绵密密思念。
자, 이 부분 반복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轻轻笑时，在为我送温暖，伴着我绵绵密密思念。轻轻笑时，在为我送温暖，伴着我绵绵密密思念。轻轻笑时，在为我送温暖，伴着我绵绵密密思念。
네, 두 번째 줄 표현 한번 가보죠. 자, 情. 자, 情은 우정이란 뜻이에요. 자, 우정은 挥不尽. 자, 떨쳐내지 못하다. 떨쳐내지 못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英雄身世. 자, 요거는 한자로 읽으면 좀 쉬워요. 영웅 신세, 영웅의 어떤 모습, 영웅의 팔자, 영웅의 신세는 无凭, 漂无凭, 떠돌아다니며 돌아갈 곳이 없네. 자, 그만큼 영웅의 신세는 고독하다 이런 걸 나타내겠습니다. 자, 오른쪽이요. 归去. 자, 돌아가다 이런 뜻이에요. 归去, 돌아가서 依旧. 자, 依旧는 우리나라 표현에 의구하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의구라는 말은 옛날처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 문학교과서에 나오는 표현인데 기억나실까요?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다. 네, 그런 시구 있는 거 알죠? 의구하다. 자, 중국어로 依旧라고 합니다. 돌아가 옛날처럼 默默独行, 모모는 묵묵하게 조용히 独行 홀로 걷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살아간다 이 정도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 자, 2번 표현 보겠습니다.
情挥不尽，英雄身世飘无凭，归去依旧默默独行。身世
네, 이 부분 반복 듣기 가보죠.
情挥不尽，英雄身世飘无凭，归去依旧默默独行。情挥不尽，英雄身世飘无凭，归去依旧默默独行。情挥不尽，英雄身世飘无凭，归去依旧默默独行。
자, 이어지는 표현 3번 표현 가보겠습니다. 声声问. 자, 소리내어 부르다 이 정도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轻轻唤 가볍게 부르다. 소리내어 부르고 가볍게 부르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이어진 표현 烟水柔情. 자, 부드러운 연기 자락은 이런 뜻이 되겠는데 약간 시적인 의미인데 옛날의 기억은 이런 뜻이에요. 어떤 여기서는 뽀얀 추억은 이 정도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唤不醒, 唤不醒은 환기시키질 못하다, 그러니까 불러내지 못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3번 표현 들어보겠습니다.
声声问情尽还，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看。
네, 이 부분 들어보죠.
声声问情尽还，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声声问情尽还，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声声问情尽还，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声声问情尽还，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
4번 표현 가보겠습니다. 자, 多少年. 자, 우리 중국어로 얼마입니까를 多少钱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때 多少입니다. 多少는 얼마란 뜻이고요. 多少年은 얼마나 많은 해, 얼마나 많은 시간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多少心事, 心事는 마음의 일인데요. 걱정거리를 말합니다. 얼마나 많은 해, 얼마나 많은 걱정거리들, 坎坷, 坎坷는 괴로운 일들을 말해요. 자, 이 부분 들어보죠.
多少年，多少心事看透。
多少年，多少心事看透。多少年，多少心事看透。多少年，多少心事看透。
네, 5번 표현 가보겠습니다. 路, 飘零路. 자, 飘零은 낙엽등이 쓸쓸히 휘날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쓸쓸히 바람 날리는 길 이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飘零路. 자, 그 다음 茫茫烟雨. 자, 茫茫은 끝없이, 끝없이, 烟雨. 자, 연기비인데요. 가랑비 정도로 번역하죠. 가랑비가 遮不住,遮不住, 遮는 막다란 뜻이 있어요. 자, 不住는 못한다는 뜻이에요. 遮不住, 막지 못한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轻叹, 탄식하는 걸 말하고요. 轻叹,江湖岁月. 자, 江湖는 우리 무협지에서 많이 나오는 말인데 강호란 말 여러분 들어봤죠? 강호. 강호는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말하겠습니다. 강호 세월이에요. 江湖岁月, 岁月. 강호 세월은 无尽处, 无는 없다고요. 尽处는 돌아갈 곳이 없다. 네, 그래서 아주 덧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들어보죠.
飘零路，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飘零路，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飘零路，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飘零路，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
네, 아래 표현으로 가보겠습니다. 拥着你. 자, 拥은 포옹하다 할 때 옹자예요. 너를 껴안고서 총총 바쁘게 往事, 지나간 일을 往事라 그래요. 자, 지나간 일을 诉不尽, 诉는 다 말을 다 쏟아내는 걸 말합니다. 不尽은 반대, 그거에 대한 하지 못하다란 말, 诉不尽 쏟아내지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散不去. 자, 散不去는 흩어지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흩어지지 않는다. 好梦难成, 좋은 꿈은 꾸기 어렵고, 愁久, 초우지우는 근심 어린 술이 되겠고요. 이싱, 쉽게 깬다. 자, 근심 어린 일이 있으면 술 먹으면 잠이라도 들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잠이라도 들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쉽게 잠을 깬다 이런 뜻이에요. 자, 6번 표현 다시 볼게요. 용전이 너를 껴안고서 총총 바쁘게 왕시 지난 일을 수부진. 자, 다 말할 수가 없다. 산부취 흩어지지도 않고 하오멍 난청, 하오멍은 좋은 꿈이고요. 좋은 꿈은 난청 이루기도 어렵고 처우지오. 자, 근심 어린 술은 이싱 쉽게 깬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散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拥着
자, 이 부분 들어보겠습니다. 이 부분 들어보죠.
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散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忆往昔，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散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忆往昔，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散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忆往。
네, 7번 표현 가보겠습니다. 이왕시, 자, 이는 그리워하다 이런 뜻이에요. 추억하다 이런 뜻입니다. 왕시, 옛날을 그리워하며 지펀신칭, 자, 몇 조각 마음을 안띠인, 자, 안은 몰래란 뜻이에요. 암암리 할 때 몰래 읊조린다. 몇 조각 마음을 몰래 읊조린다. 땅년칭, 그때의 우정은 在风中, 风中 바람 중에 追忆, 追忆는 추억이고요. 이, 우잉, 이미 그림자도 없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우정이 바람결에 추억같이 흘러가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 한번 우리 들어보겠습니다.
忆往昔，几分心情暗地当年情，在风中追忆无垠。
네, 이 부분 연속 듣기 가보겠습니다.
忆往昔，几分心情暗地当年情，在风中追忆无垠。忆往昔，几分心情暗地当年情，在风中追忆无垠。忆往昔，几分心情暗地当年情，在风中追忆无垠。
네, 이어지는 표현 보죠. 자, 拥着你 너를 껴안고서 依稀仿佛. 자, 依稀는 뭐 아련히 이 정도로 번역하겠고요. 仿佛란 말은 우리 방불하다 이런 말 여러분 들어봤나요? 무엇과 방불하다, 비슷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在梦中 꿈속에 있는 것과 비슷하다. 重相逢. 자, 相逢은 상봉하다, 이산가족 상봉하다 할 때 만나다라는 뜻이에요. 重은 다시란 뜻입니다. 다시 상봉하다, 重相逢. 자, 不堪往事. 자, 여기서 不堪은 견딜 수 없는 지난 일은 이런 뜻이에요. 不堪往事, 往事는 지난 일은 记忆无语. 자, 无는 없다, 语는 말이 돼요. 견딜 수 없는 지난 일은 할 말을 잃게 하는구나. 이 정도로 번역을 하겠습니다. 자, 8번 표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垠。
네, 연속 듣기.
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垠。梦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垠。梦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垠。梦。
네, 그럼 9번 표현 가보겠습니다. 猛回首. 자, 猛은 맹렬하게 이런 뜻이에요. 갑자기 回首, 고개를 돌리니, 갑자기 고개를 돌리니, 几回浮沉. 자, 몇 번이나 이런 뜻이에요. 几回는 浮沉은 인간 세상을 의미하겠습니다. 몇 번이나 옛날 그 인간 세상으로 돌아갔던 곳. 자, 그리고 거기서 我独饮. 자, 独饮은 홀로 饮 술 마셨다는 뜻이에요. 홀로 취하고 취했던가 이 정도로 번역하겠습니다. 当年情 그 해의 우정은 化作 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이 되다? 泪眼 자, 눈물이에요. 눈물이 되어 烟云 안개 구름이 된다. 자, 얘도 시적인 표현이죠. 자, 그래서 그때 그 눈물이 이제는 추억처럼 안개처럼 앞을 가리네 이 정도로 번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 들어보죠.
梦回首，几回风尘我独饮。当年情，化作泪眼烟雨。手，几回风尘我独饮。
연습 듣기.
当年情，化作泪眼烟雨。手，几回风尘我独饮。当年情，化作泪眼烟雨。手，几回风尘我独饮。当年情，化作泪眼烟雨。
네, 그 다음 이어서는 이제 반주 부분이 되겠고요. 중간에 간주. 자, 그리고 가사는 이제 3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 이제 가사 다 배웠고요. 그대로 따라 부르면 되겠습니다. 声声温情.
深深情怀，烟水柔情换不醒。多少年，多少心事坎坷。你飘零雾，茫茫烟雨遮不住。轻叹江湖岁月无尽处。拥着你，匆匆往事诉不尽。三不去，好梦难成愁旧一心。一往心，几回心情暗低音。当年情，在风中追忆无影。拥着你，依稀仿佛在梦中重相逢，不堪往事记忆无影。梦回首，几回风尘我独影。当年情，化作泪眼烟雨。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중국의 유명한 노래 당년정 영웅본색 주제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중국에 가게 되면 멋지게 이 노래 노래방에서 불러서 중국인들 깜짝 놀래켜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